유대인의 아버지가 저녁 식탁에서 어린 자녀에게 종종 들려준 얘기랍니다. 생각하면서 왜 그러는지 들어보십시오. 동물 중에서 영리하기로 소문난 여우 한 마리가 해변으로 갔단다. 그 여우는 바다의 물고기들을 불러 모아놓고 이렇게 속삭였단다. 물고기 여러분, 바닷속은 위험하니까 육지로 올라와서 우리와 함께 삽시다. 어부들이 그물을 쳐놓고 여러분들을 잡아가고 있잖아요. 또 큰 물고기들도 여러분을 잡아먹으려고, 잡아먹으려고 노리고 있잖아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육지에 올라오면 그런 위험은 완전히 사라진답니다. 물고기 대표들이 모여서 회의를 시작했습니다. 여우는 영리한 동물이니까 그 말을 믿어도 된다는 주장부터 시작해서 바닷속의 환경이 위험한 게 사실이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살아온 우리의 전통을 깨뜨리지 말자는 반론을 하면서까지 한참 동안 여러 의견들이 쏟아졌고 물고기들은 오랜 동안 토론을 하였지만은 결국 여우의 친절한 제안을 거절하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물고기 대표가 물 위로 얼굴을 내밀고 여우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우님, 우리를 생각해 주신 친절은 고맙지만 그래도 우리가 바다에서 살아온 전통을 지키는 게 좋겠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여기까지 얘기를 들려준 유대인의 아버지는 아이에게 이런 질문을 한답니다. 물고기가 바다를 떠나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아이는 물고기가 육지를 떠나면, 육지로 떠나면 당장 죽지요. 그때 아버지는 바로 그거다. 어떠한 유혹을 받든지 유대인을 떠나서 유대인답게 살아가는 일은 불가능하단다 라고 이야기를 끝맺는다고 합니다. 어린아이 마음속에 정확하지는 않지만은 마음을 흔들어 놓는 감동과 다짐을 간직하게 하는 엄청난 교훈을 간직한 이야기였습니다. 이러한 교훈들을 유대인들은 유대인다운 신분과 만족을 유지하도록 종종 들으면서 그 의식을 키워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 본문도 아주 짧지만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철저하게 명심하고 살아가는 한 신앙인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은과 디모데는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주 예수의 종, 아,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 여기서 종이라고 하는 말은 둘로이라고 하는 복수로 말했어요. 영어로는 slaves, 종 노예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 말로 하면은 조선시대 때 종놈들입니다. 그 당시에 노예는 자기의 소유권도 그리고 생활권도 심지어 생사권까지 다 주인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예속되었고 또 복종을 하고 아주 비천한 그 자체가 바로 둘로스, 노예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노예의 자율의견, 의견은 꿈에도 생각할 수 없었고 그래서 선택권이 전혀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노예의 의견은 바로 주인의 의견이었습니다. 항상 주인의 의견대로 그저 복종만 할 뿐입니다. 그런데 바울과 디모데는 그 노예라고 바로 빌립보 교회 자신들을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바울이 직접 쓴 서신 고린도서 육 장 십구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몸을 너희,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이 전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이 아니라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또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 바울이 직접 에베소 교회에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이 두 말씀들은 자신의, 자신의 몸이 하나님이 사셨다는 거예요. 모든 소유권도 주장도 하나님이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나는 그 하나님의 종일 뿐이라는 거죠. 이렇게 자기 자신을 인식하고 그 인식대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이하에 보면 더 확실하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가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을 위하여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자, 여기서 모든 것을 해로 여긴다라는 이 부분을 헬라어는 알라 메게눈 메, 메, 아, 메눈게 카이 헤구마이. 알라란 말은 아니, 그러나 반대로 말하는 건데 되게 대라는 말을 일반적으로 쓰는데 이건 알라 굉장히 강조한 겁니다. 그리고 메눈게 전혀 의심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카이 그리고 헤구마이 이 말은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 하고 자기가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생각, 헤구마이라는 말을 생각한다는 것을 현재형으로 계속 그 생각이 변화, 지금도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육신적인 굉장히 자랑거리들이 많은데 그걸 다 배설물로 버렸어요. 그리고 그 생각은 변함없이 지금도 여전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알에스브이 영성경에는 Indeed I count. 참으로 나는 지금도 그렇게 계산하고 생각하고 있다. 그 생각이 틀리지 않는다고. 그리고 그대로 행동하고 있다. 이런 뜻으로 번역을 했어요. 일제강점기 때 만주 영길의 종성동이라는 마을이 있었는데 이곳은 함경북도 종성 사람들이 한 백여 명이 모여서 마을을 만들고 그리고 침례 교회를 세워서 살아가고 있었답니다. 천구백삼십이 년 시월 십사일 공산당들이 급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을 마구 잡아서 그 예배당으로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공산당이 오른쪽으로는 교회 다닌 사람, 교회 안 다닌 사람들은 왼쪽으로 서라 하고 엄포를 놓았습니다. 그러고 있을 때 갑자기 한씨 부인이 나는 죽어도 예수를 믿습니다 그러고 오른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나도 따라서 한 육십 명이 모였어요.
그러자 공산당이 그 교회 담임 목사님 김영진 목사님을 끌어다가 옷을 벗기고 쇠고리로 결박시키고 그리고 양쪽 무릎에서 칼로 가죽을 베겼습니다. 그리고 목에다 칼을 대고 이래도 예수를 믿겠느냐? 그러니까 김, 김 목사님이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그러니까 거기 육십 명이 막 통곡을 하면서 기도를 했어요. 공산당들이 화가 나서 김 목사님의 생식기를 잘라버렸어요. 피가 난자했겠죠. 결국 김 목사님 고개를 떨구자 공산당이 그 육십 명을 향해서 말했습니다. 너희들이 예수를 포기하지 않으면 너희들도 이렇게 죽여버리겠다. 무릎을 꿇고 통곡을 하면서 기도한 사람들이 한 사람도 그 자리를 떠나지 않더라는 거야. 자기의 신앙관대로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하고 생활하는 신앙인이 바로 우리 선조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용인에 가면 한국 선교사, 선교 백 주년 순교자 기념관이 있는데 기념관 삼 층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순교한 외국인 선교사님들 그리고 한국 선교사님들 사진을 쫙 돌아 붙여놨어요. 제일로 마지막에는 사진이 있는데 그 사진은 사진이 없고 사진 틀만 있고 사진 대신에 거울을 붙여놨어요. 이게 마지막으로 순교할 사람은 지금 그 사진 틀 거울에 보니 당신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은 신앙 중심을 예수님에게 네모 반듯하게 맞추고 신앙생활을 해가는 성도들은 어떠한 특징을 보여주던가. 오늘 설교 본문을 보면서 저랑 같이 그 정답을 찾아보면서 우리 자신의 신앙생활과 신앙의 자국과 비교해보자는 것입니다. 첫째로 일 절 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헬라어로는 ἐν Χριστῷ Ἰησοῦ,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이건 바울의 전문 용어인데 바울 서신에 굉장히 많이 나타납니다. 바울 서신에 백육십 회 이상 나타납니다.
예수님과 신비한 연합을 하고 어떤 관계를 맺고 관계를 흐트리지 않고 살아가는 그런 신앙생활을 말합니다. 부부관계, 주자관계, 부자관계. 어디가 떨어져 있어도 우리는 부자관계잖아요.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라는 말은 성도, 하기오스라고 하는 말인데, 이 하기오스라는 말은 신령한 자, 하나님께 바쳐진 자라는 뜻입니다. 그것도 일정 기간 동안, 한동안 바쳐져 있는 자. 감정적으로 즉흥적으로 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하기오스 성도와 아주 밀접한 관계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제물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이 세상에서 성화, 점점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의 것을 받아들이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삶을 말합니다. 바울이 갈라디아서 이 장에서 이렇게 밝혀놓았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잘 알잖아요. 흥망성쇠로 돌아갑니다. 그렇지만은 주님 안에서 사는 성도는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이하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요. 이 세상도 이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주님 밖에 있는 사람들이 경험할 수 없는 참으로 신비한 풍성한 그 권능과 기쁨과 은혜와 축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걸 경험한 사람들, 그 사람들을 예수 안에 산 사람들. 그러므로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볼 때 불쌍해 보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세상에 속하지 않는 사람들이 더 행복하다는 거예요. 교회를 불쌍해 본 그 사람이 진짜 몰라서 그렇지 불쌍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보다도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느냐, 이것이 훨씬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깨닫고 그 확신을 가지고 그것을 우리의 신앙의 저울로 삼고 판단의 근거를 삼고 살아갈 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앙인이라는 것입니다. 이 신앙생활에 들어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다시 일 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랬습니다. 그리고 끝에 편지하노니, 바울은 디모데를 빌립보서의 공동 송신자로 빌립보 교회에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를 실제로 쓴 사람은 바울이었습니다. 바울은 루스드라는 동네에 가서 전도하다가 디모데를 만났고 아주 사람이 기대가 돼서 자기 제자로 삼아서 양육시켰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아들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디모데는 목사가 되었죠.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와 상당히 차이를 둘 수 있어요. 여러 가지 면에서. 그리고 아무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바울은 그 차이를 다 무시해버리고 같은 위치에 올려서 디모, 빌립보 교회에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빌립, <clears throat> 빌립보 전도 때 디모데는 바울을 도왔고 또 빌립보에 몇 차례 심부름 방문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디모데를 잘 압니다. 바로 이 사실 때문에, 이 한 가지 사실 때문에, 잘 안다는 사실 때문에 너도 이 편지를 같이 써서 본다. 하나님 말씀을 공동으로 보내주는 것처럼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바울은 디모데를 예우해 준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의 겸손이고 바울의 배려이며 바울의 충성된 그리스도 일꾼의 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나와 같이 일하는 사람, 나와 같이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계획을 하나를 세운 사람을 절대로 무시하지 않는 그 바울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도 확실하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겸손은 하나님이 굉장히 중요하게 보시고 그것을 꼭 인정하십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베드로도 강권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주님의 일을 하면서 심판대에 가서 높아지는 것이 진짜 높아지는 것이고 진짜 영광스러운 것이고 진짜 좋은 것이라는 것이죠. 이 심판대에서 높아지는 것이 여러분들의 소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흥선대원군이 천주교인들을 탄압할 때 마을 한복판에 통나무를 세워놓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데려다가 통나무에 다 묶었습니다. 그리고 그 교인들 머리에 창호지를 가져와서 물에 적셔서 얼굴에 발랐습니다. 그리고 또 발랐습니다. 또 바릅니다. 그래서 결국은 창호지가 두꺼워져서 숨을 점점 쉬지 못하고 결국은 그대로 죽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형수의 얼굴에 붙인 창호지를 도모지, 칠할 도자, 얼굴 모자, 종이 지자. 그 종이를 한 장 한 장 붙이는데도 그 천주교인이 한 사람도 배교를 하거나 다른 우리 천주교인이 어디 있다고 발설을 하거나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고통을 참으면서 깨끗이 혼자 죽어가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형수의 얼굴을 붙인 종이를 도모지라고 했고 이 도모지가 변해서 도무지가 됐다는 거예요. 아무리 해도 괴롭혀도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모지 성도, 도모지 집사님, 도모지 목사 권사가 얼마나 멋있습니까? 우리 신앙생활 한평생 하고 하는데 한 번 도전해서 내가 도모지 집사로 한번 살아보고 도모지 권사로 한번 살아보고 도모지 장로로 도모지 목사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자, 이 말씀을 자세히 보십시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
헬라어로 제가 읽어드리면 χάρις ὑμῖν καὶ εἰρήνη ἀπὸ Θεοῦ. 이 ἀπό란 말이 출처를 말해요. 무엇부터 어디서부터 시작해서 온다는 겁니다. 그 시작한 점을 말해요. 이것은 세상이 줄 수 없는 은혜와 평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은혜란 말이 χάρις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을 우리 성경에 보면 총애라도 번역했고 호의라도 번역했고 선물이라도 번역했습니다. 기쁨이라도 번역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혹시 기쁨이 될 수도 있고 또 선물이 될 수도 있고 하나님 베푸신 호의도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 죄인에게 일방적으로 값없이 주시는 구원, 축복, 하나님의 언약의 실현, 이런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육 장 십사 절 제가 여러 번 소개했죠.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습니다. 은혜 아래에 있으면 죄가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만큼 은혜라는 것은 어떤 막강한 에너지예요. 로마서 오 장 이 절에도 보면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라. 진짜 우리가 은혜에 들어가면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이루어지길 바라고 그리고 연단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계획이 약속의 언약의 약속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참고 기다리는 그 소망 생활을 이루어낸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일반적으로 은혜롭게 합시다. 은혜 받았죠? 이거하고 천지 차이입니다. 어떤 싸구려 은혜를 우리가 알고 있는 거고 진짜 성경에서 말하는 그 금매, 황금 같은 은혜는 엄청난 우리의 에너지고 힘이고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충성하게 순종하게 그리고 면류관을 만들어내는 신앙생활의 어떤 힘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평강이라는 말은 에이레네라고 하는 말인데 이, 이 말은 우리가 화평, 또 평화, 일치, 하나님과 화목하는 겁니다. 히브리 말로 샬롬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할 때 이루어지는 평안을 말해요. 평화를 말해요. 전쟁 중에서도 가능해요.
그런데 은혜를 기원하는 인사말은 주로 헬라 사람들이 있고, 평강, 샬롬을 인사한 사람들은 히브리 사람들이에요. 근데 바울은 이 두 인사말을 합쳐서 은혜와 평강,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면은 헬라어 히브리어 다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질 뿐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그들의 강하게 강조하고 있는 인사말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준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이 주신 평안은 신앙적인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받은 자들만이 아는 거예요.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 모든 것이라는 것은 좋은 것만 아니라 슬픈 거, 괴로운 거, 억울한 거, 분노하는 거, 이 모든 것도 우리가 다 섞어서 선을 이루십니다. 선이란 말은 히브리 말로 톱이란 말인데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게 한다는 겁니다. 그런 충성을, 그런 순종을, 그런 인내를, 그런 언약의 성취를 기다린다는 것이죠. 자신의 걱정과 짜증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충성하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면류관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관계일 때 맛보는 평강이라는 것입니다. 그 평강이 빌립보 교회 너희들에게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말로 축복 형식으로 인사말을 하였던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이 가리키는 믿음 신호등을 살펴봅시다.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이라고 불립니다. 그리고 기쁨의 서신이라는 것도 불립니다. 주 안에서 서신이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옥에 갇혀있는 베드로, 바울이 감옥 밖에서 자유롭게 신앙생활하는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감옥 안에서 기쁨의 서신을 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살고 있는가? 하나님 예수님의 종으로 살고 있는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을 가지고 살고 있는가? 우리도 이 세 가지만 갖춘다면 코로나 중에도 기뻐할 수 있고 승리할 수 있고 하나님 오는 신비한 은혜와 평강을 맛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 말씀을 우리가 설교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이런 사건을 만들기를, 삶을 만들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